안녕하세요. 천상신궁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이제 상반기 다 지났죠. 그래서 오늘은 이제 양력 칠월달 운세 말씀을 드리는데 쥐띠부터 돼지띠까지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 오늘은 개띠 말씀드릴게요. 개띠분들 올해는 이제 사람 때문에 상처를 받고 좀 가슴앓이를 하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해운년으로 좀 이게 사람한테 이렇게 묶이고 가는 시기고 또 이제 구설시비가 많이 따라오는 시기예요. 그래서 사람 때문에 마음고생하고 인연 부부간에 문제가 많았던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칠월 달에는 어, 인연도 들어오는 운도 들어와 있고 부부간에 좋게 갈 수 있는 상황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조금 참고 노력하시면 좋은 기회가 올 수가 있어요. 그리고 경기가 너무 어렵다 보니까 우리가 사업이나 영업 장사하시는 분들 금전이 많이 힘들었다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근데 칠월 달에는 금전의 운이 열릴 수가 있습니다. 또 나이마다 차이는 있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는 어, 전반적인 건 좀 참고를 하세요. 서른한 살 갑술생 같은 경우에는 어, 직업적 변화, 또 직장의 변동, 취득 문서라든가 뭐 합격 문서 이런 문서가 따라오는 시기이기 때문에 문서를 잡고자 하시는 분들은 칠월 달에 좋은 기회가 될 수가 있습니다. 항상 얘기하지만 칠월 달이라고 얘기를 하지만 칠월 달부터 열리는 거기 때문에 어, 문서운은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신 분들 이성이 들어올 수 있는 운이 들어와 있습니다. 나이는 서른한 살이지만 창업을 준비하시는 분들 많이 있고요. 또 개인적으로 프리랜서로 움직이시는 분들 운이 열리는 시기예요. 금전의 운은 열리는 시기야. 금전이 막혀서 힘들었다 하시는 분들은 금전의 운은 열립니다. 금전의 운은 열리는데 상대적으로 어, 인간의 관계에서는 얽혀 들어갈 수가 있어요. 그리고 수에서 안 좋으신 분들은 관재수가 좀 강하게 칠 수가 있습니다. 직장을 들어가고자 하시는 분들, 여적지 직장이 없었다 하시는 분들은 직장의 운이 있고요. 직장의 변동을 주고자 하시는 분들도 직장의 변동을 주시면 좋은 기회가 될 수가 있습니다. 마흔세 살 임술생 같은 경우에는요. 가정을 조금 둘러보면은 집안이 조금 시끄럽습니다. 부부간에도 시끄럽고요. 부모 자식간에도 시끄러워요. 사소한 거로 부딪히기 시작하면 한도 끝도 없고 서로 등을 지게 되는 그런 시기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서로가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운이 안 좋을 적에는 아무리 사이가 좋았다고 하더라도 틀어지게 돼 있어요. 근데 그 틀어지는 그 시기를 잘 넘기면 또 좋은 관계로 갈 수가 있어. 근데 보통 사람들이 그걸 못 넘기기 때문에 헤어지거나 또 집안에 사단이 나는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조심을 하시고요. 사업이나 영업 장사하시는 분들 금전운은 열리는 시기예요. 장사가 안 돼서 힘들고 사업이 안 돼서 힘들고 또 개인적으로 하는 일에 있어서 또 힘들었던 분들, 금전의 운은 열리기 때문에 금전의 운은 순환이 될 수 있다. 근데 인간의 배신을 조심을 하세요. 믿는 사람한테 발등 찍히는 그런 상황이 될 수가 있어. 나는 다 잘해주고 다 내 걸 다 간쓸개를 다 줬는데 그 사람한테 배신이 당하는 수지요. 근데 거기에 돈까지 들어가면 어떻게, 본인은 폐인이 되고 그 사람한테 상처받고 그런 상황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사람 만날 때 있어서 금전관리 잘하고, 또 내가 그 사람을 믿는다고 하더라도 돈거래를 하면 손해를 보기 때문에 조심을 하세요. 괜히 돈 주고 사람 믿고 관재에 걸리고 이런 상황이 일어나면은 어 칠월 달에 죽어라 죽어라 할 수 있기 때문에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쉬운다서 경술생 같은 경우에는 노력은 해요. 노력은 하는데 노력만큼 따라주지가 않아요. 살아가면서 일부종사 하시는 분들이 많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사람을 너무 좋아해요. 남자가 됐든 여자가 됐든 이성을 많이 좋아해요. 그래서 바람기가 좀 많은 분들이 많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돈을 보면은 이렇게 탕진하시는 분들, 뭐 유흥 쪽이나 이런 쪽에 이렇게 탕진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좀 지긋하지 못한 거지. 그러다 보니까 살아오면서 부부간에도 힘들고 부모 자식간에도 힘들고 이혼하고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근데 칠월 달에도 부부간에 이렇게 풍파가 있습니다. 내가 한 번 갔다 온 사람도 마찬가지고 두 번 갔다 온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그렇기 때문에 부부간에 풍파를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직장에 변동 주시는 거 가능하시고요. 문서 변동 가능합니다. 문서 변동은 내가 사업장, 영업장 뭐 하는 일에 업종에서도 다 해당이 되기 때문에 변동을 주시는 거는 괜찮고요. 관재수 들어와 있기 때문에 조심을 하셔야 돼요. 가정법원에 가는 것도 관재예요. 부서 다툼으로도 어, 관재로 연결이 될 수가 있고, 또 사고로도 관재로 연결이 될 수가 있고, 요즘은 뭐 세상이 너무 험악하잖아. 그러다 보면은 뭐 내가 잘못되지도 않았는데 어, 괜히 남한테 이렇게 상해를 입는다던가 이게 몸으로 다툼이 있다던가 이러면 어, 관재로 연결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무조건 참고 가셔야지. 안 그러면은 금전운 순환되고 운은 열려가는데 괜히 관재수로 인해서 어, 좋은 다 까먹는 상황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조심을 하셔야 되고요. 자손으로 둘러보면은 자손으로는 풍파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손을 살펴보시는 게 좋습니다. 육십칠 세 무술생 같은 경우에는 일곱수 그러면 성주라고 얘기하죠. 마지막 운이에요. 운은 들어와 있습니다. 운은 들어와 있는데 운이 들어올 때 액이 같이 들어와요. 액이 들어오는 부분이 관재 구설수, 집안에 환자가 있으면 이렇게 사망, 돌아가시거나 하시는 그런 상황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운이 들어오면서 상문이 같이 끼는 상황이 돼요. 그러면 금전도 말로고 몸도 아프고 일도 안 풀어지고 자손도 막히는 상황이 되기 때문에 내가 이런 상황에 처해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빨리 상담을 통해서 대책을 세우셔야지, 안 그러면 이것저것 다 잃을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육십칠 세 무술생 같은 경우에는 건강하게 유지를 하는 것도 있지만 또 어떻게 자식들 잘 되라고 운을 받아놓는 겁니다. 운을 받아놓으면서 왜 자손의 운도 같이 열어놓으셔야 본인도 운이 열리고 자손도 운이 열릴 수가 있어요. 안 그러면은 우환이 따라오는 상황이 돼요. 운이 들어올 때 우리가 호사다마라고 액이 먼저 낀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이 액으로 드는 부분이 건강 그리고 자손의 바람, 환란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잘 챙겨 보셔야 돼요. 오늘은 양력 칠월달 개띠 운세 말씀드렸는데요. 어, 보통 개띠분들이 올해 갑진년에는 이게 썩 좋은 해는 아니에요. 뭐 나이마다 다 차이는 있고 또 사주팔자 타고난 거에 따라 차이는 있을 수 있어요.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평균적인 거를 말씀드리는 거니까 본인한테 해당이 되고 안 되고 상관없습니다. 무조건 기억을 하고 계셨다가 칠월달 내가 딱 들어섰는데 이런 상황이 일어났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미리 조심을 하고 또 미리 대책을 세우신다 그러면은 손해보는 거 없고 크게 액으로 작용하는 거 없고 돈 벌 수 있는 기회를 잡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어 제가 말씀드리는 거 참고하셔서 대박 나도록 노력하세요.